1번 다 준비됐나요?
네.
자, 11강에 나오는 단어들 우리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 읽어보자. Morality, morality, informal, informal, public, public, rational, rational, ultimate, ultimate, conduct, conduct, account, account, withdraw, withdraw, 그다음에 inescapable, inescapable, controversial,
Morality, morality, informal, informal, public, public, rational, rational, ultimate, ultimate, conduct, conduct, account, account, withdraw, withdraw, inescapable, inescapable, controversial, controversial, flexible, flexible,
controversial, flexible, flexible. 뜻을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단어 morality, 도덕, 도덕성.
morality,
그 다음 informal, 비공식적인, public, 공공의, 대중의, 그 다음 rational, 이성적인, 합리적인 그런 뜻이죠.
informal,
ultimate, 궁극적인, 최후의, conduct, 행동, 명사, 행동하다, 동사. 그 다음 account, 기술. 기술이라는 게 뭐죠?
쓰는 거.
풀어서 설명한다는 뜻이죠. 무슨 뭐 테크닉이 아닌 그런 뜻이 아니고. 그 다음 withdraw, 빠지다, 물러나다, 철회하다. 또 무슨 은행에서 돈을 인출하다 이런 뜻도 있어요. withdraw 하면. 그 다음 inescapable, 피할 수 없는, 무시할 수 없는. controversial, 논란이 많은, 논쟁의. 그 다음 flexible, 융통성 있는, 구부릴 수 있는. 자, 이런 단어들이 나오는데 단어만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다. morality, informal, public, rational, ultimate, conduct, account, withdraw, inescapable, controversial, flexible.
informal, public, rational, ultimate, conduct, account, withdraw, inescapable, controversial, flexible.
자, 이거는 뭐에 대한 글인지는 나중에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이렇게 괄호를 한번 채워보라고 그럴 거예요. 자, 다음 글에 A, B에 들어갈 가장 적절한 것은 했는데 선생님이 A에다가 이렇게 단어를 써놨어요. 왜 그러냐면 거기에 단어가 세 가지 다른 단어가 나오는데 A번에 집어넣고 또 B번에 집어넣고, 이거는 사실은 A, B에 들어갈 두 단어를 고르는 문제나 똑같은 거예요. 유형만 이렇게 좀 바꿔놨지. 첫 번째 문장, regarding morality as an informal public system that applies to all rational person explains many of the features of morality that almost everyone agrees upon. 굉장히 긴 문장이고 좀 복잡해 보여요. 그죠? 그런데 여기 explains, 여기다 선생님 색깔을 약간 달리 했는데 얘가 동사죠. 얘가 동사예요. 설명합니다.
얘가 동사예요. 그러니까 regarding A as B 하면 A를 B로 간주하다라는 뜻이죠. Regard A as B 하면 A를 B로 간주하다. 여기에 쓸 수 있는 다른 동사들 여러분 혹시 아는 것들 있어요? A를 B로서 간주하다 할 때 뭐 있을까? 뭐 consider, 그죠? Consider A as B. 다 같은 뜻이죠. Consider A as B. 뭐 think of A as B. Consider라든가 think of A as B. Think of A as B. 이런 건 다 같은 뜻이에요. A를 B로서 간주하다. 그러니까 도덕을 informal public system, 비공식적인 대중체계로 간주하는 것, 그런 뜻이죠. 그런데 여기 that 다음에 applies to 했는데 apply 동사가 나왔으니까 여기 that부터 요 persons까지가 주격 관계대명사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public system을 수식해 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applies to는 뭐죠? 어디 어디에 적용되다죠. 모든 rational person, 아까 rational 뜻이 뭐라고 그랬어요? 이성적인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비공식적 체계로서 도덕을 간주하는 것, 그런 뜻이죠. 자, regard에 ing가 붙어서 동명사가 문장의 주어가 된 거예요. regarding. 간주하는 것은 다시 한번 모든 이성적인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비공식적 대중 공공의 체계로서 도덕을 간주하는 것은 설명해 줍니다. 그 다음에 many부터 여기까지가 목적어죠. explains의 목적어로 쓴 거죠. 무엇을 설명해? 도덕의 많은 feature, feature 하면 뭘까요? 여기선 특징들을 설명해 줍니다. 그런데 또 that 이렇게 나오고 이번엔 almost everyone agrees upon 됐어요. 이 that도 관계대명사절이죠. 그죠? 관계대명사절 앞에 morality도 꾸며주니까 거의 모든 사람이 agree upon, agree upon 하면 합의하다는 뜻이죠. 거의 모든 사람이 합의하는 도덕의 많은 특징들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덕이라는 것은 비공식적인 대중의 체계인데 그걸 모든 사람이 거의 다 합의한다 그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가 도덕일까? 여러분 생활 속에서 어떤 게 돈? 남의 돈을 훔치지 않는 거 도덕이죠. 그죠? <laughs> 도둑은 도둑이야. 훔치는 게 도둑이고 훔치지 않아야 된다는 게 도덕이잖아. 그치? 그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합의하는 거야. 근데 그걸 공식적으로 이렇게 막 문서화한 게 아니고 비공식적인 대중의 체계다 그 말이죠. 남의 돈을 훔치면 안 된다. 그 다음에 뭐 시험 볼 때 남의 거 보면 안 된다. 이런 거 다 도덕에 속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합의하는 도덕의 많은 특징들을 설명해 줍니다. 약간 복잡한 문장인데 다시 한번 하면 모든 이성적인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비공식적 체계로서 도덕을 간주하는 것은 거의 모든 사람이 합의하는 도덕의 많은 특징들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런 해석이에요. 조금 복잡한데 normal adults, 보통의 성인들은 are regarded as, 아까 regard 여기 나왔는데 이게 be regarded as에서 수동태가 됐으니까 요렇게 된 게 수동태가 된 거죠. 그러니까 regard 목적어 as 돼서 이 목적어 앞으로 나와서 수동태. 보통의 성인들은 무엇으로서 간주되어진다. 자, A번에 들어갈 선택지가 doubting, 의심하는 것으로, 아니면 oppose 뭐죠? 반대하는 것으로, know는 아는 것으로 간주되어진다. 일단 뭘 봅시다. What morality requires, prohibits, encourages and allows. 자, 여기까지 보면 도덕이 what requires, 무엇을 요구하는지, 무엇을 prohibit 뭐예요? 금지하는지, 또 도덕이 무엇을 장려하는지, 그리고 도덕이 무엇을 허락하는지를 의심한다, 반대한다, 아는 것으로 간주되어진다. 일단 그냥 넘어갑시다. 그리고 이것은 여기서 this가 말하는 건 뭘까요? 이것이라는 거는 요 위에 문장 이것 전체죠. 성인들이, 보통의 어른들이 도덕이 무엇을 요구하는지, 무엇을 금지하는지, 무엇을 장려하는지, 무엇을 허락하는지를 뭐 하는 이것은 설명해 줍니다. 자, this가 여기선 주어고 explains가 동사고 why가 또 이렇게 목적어죠. 이런 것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왜? Ignorance of morality. Ignorance는 뭐예요? 무지죠. 도덕에 대한 무지가 is not normally allowed. Be allowed 하면 허락되어진다는데 보통 normally 일상적으로 허락되어지지 않는지를 설명해 줍니다. As an excuse. excuse는 뭘까? 변명으로서 허락되지지 않는지를, 즉 다시 한번 도덕에 대한 무지가 왜 변명으로서 허락되지지 않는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남의 돈을 훔쳤어. 당신 왜 훔쳤습니까? 그러니까, 아, 나 이거 훔치는 게 나쁜지 몰랐어요. 그렇게 변명으로 허락되지 않는 거를 설명해 준다. 자, 그러면 보자. 보통의 성인들이 도덕이 요구하는 것, 도덕이 금지하는 것, 도덕이 장려하는 것, 도덕이 허락하는 것을 의심한다고 간주돼야질까? 반대한다고 간주돼야질까? 안다고 간주돼야질까? 안다고 간주되어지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답을 잘 찾았어요. 이게 knowing이 되는 거지요. 그러니까 보통의 어른들은 도덕이 요구하는 것, 금지하는 것. 자, 도덕이 요구하는 건 뭘까? require 하는 것. 도덕이 요구하는. 뭐 예를 한번 들어보세요. 좀 추상적이지만. 도덕이 요구하는 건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돈.
예를 들어서 뭐 길 가다가 어떤 사람이 다쳤을 경우 좀 도와줘야 된다. 이건 뭐 도덕 같은 거예요. 그죠? 금지하는 건 뭐야? 남한테 해를 끼치면 안 된다. 이런 거 있고, 장려하는 건 뭘까? 장려하는 것. 도덕이 장려하는 것. 뭐 아까 말했던 거랑 비슷하게 뭐 불쌍한 사람들 도와주는 거, 그다음 허락하는 것. 뭐 이런 것을 안다고 간주되어져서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왜 도덕에 대한 무지가 변명으로서 보통 허락되지 않는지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아, 전 몰랐어요 라고 핑계댈 수 없다 그 말이에요. 자, 내용이 약간 추상적인데 넘어갑시다. It also explains. 그것은 또한 설명해 줍니다. 왜 it is not considered irrational for any person to adopt adapt morality as guide, even as the ultimate guide for her own conduct 했어요. 자, 여기서 왜 여기서 it가 이게 뭘까? 요 it가 가주어고 to 이하가 진주어죠. 그 다음에 for 의미상 주어죠. For any person이 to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는 거죠. It for to 구문이에요. 가주어, 의미상 주어, 이 for any person이 의미상 주어. 의미상 주어라는 건 이 to 부정사 이 동작의 주어라는 거죠. 근데 이거 보면 it is not considered irrational 했어. 아까 rational이 뭐라고 그랬죠? 이성적인, 합리적인. Irrational한 뭘까? 비이성적인. 근데 여기 또 not이 붙었어. 그 부정을 두 번 했으니까 이거는 사실은 it is considered rational 이 뜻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렇죠? 그것이 비이성적이지 않다고 간주되어집니다. to 하는 것이, to 하는 것이. 그러니까 to 하는 것이 for any person, 어떤 사람에게든지 이성적이라고 간주되어지는 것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런 뜻이에요. 이중부정이에요. 이중부정은 사실은 강한 긍정이죠. 강한 긍정이야. 사람들이 to하는 것이 이성적이라고 간주되어지는 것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뭐 하는 것이. 자, 여기 선생님 문제를 만들었는데 이거는 이 단어는 참 많이 출제되는 단어 중에 하나죠. adopt가 맞을까? adapt가 맞을까? 뭐 여러분 책에는 한 단어가 있으니까 뭐 뻔하죠. 자, 이게 adopt는 원래 채택하다, 입양하다 그런 뜻이죠. 다 같이 읽어보자. adopt. Adopt. 그 adapt는 뭘까? Adapt는 어디에 적응시키다, 뭐를 개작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도덕을 채택하는 것이 이성적으로 간주되어진다는 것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런 뜻이죠. 무엇으로서? 가이드. 가이드는 뭐야? 어떤 지침으로서죠. 어떤 지침으로서. Even as the ultimate guide.
심지어 아주 궁극적인 지침으로서 for her own conduct, 그녀 자신의 행위를 위한 궁극적인 지침으로서 도덕을 채택하는 것이 이성적이라고 간주되어지는 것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도덕을 아주 궁극적인 우리 삶의 지침으로 채택하는 것이 이성적입니다라는 것을 설명해주고 있다 그 말이에요. The account of morality as a public system that applies to all rational person also explains why morality is regarded as. 자, 여기 선생님 B번에는 왜 두 개만 나왔냐면 아까 조금 전에 A번에서 우리가 정답을 no로 택했죠. 그죠? 그러니까 no에 걸린 거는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Inescapable 이게 뭐라고 그랬죠? 피할 수 없는, flexible 하면 융통성이 있는 그런 뜻이죠. 자, 그런데 이 문장도 굉장히 길게 나왔어요. The account부터 여기까지 끝났는데 the account는 아까 무슨 뜻이었지? account. 기술, 풀어서 설명한다 그런 뜻이죠. 도덕에 대한 뭐 설명, 기술, 무엇으로서 public system, 대중체계로서의 도덕에 대한 설명. 근데 that, 여기도 that도 또 관계대명사절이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까지가. 얘가 public system을 꾸며주겠죠. Applies to all rational persons. 모든 이성적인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대중의 시스템으로서 도덕에 대한 기술은 여기서 주어는 the account 요놈이 주어죠. Also explain 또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왜 도덕이 be regarded as 무엇으로 간주되어지는지를. 자, inescapable은 피할 수 없는 이고 flexible 하면 융통성이 있는 거야. 도덕이 융통성이 있어요? 훔쳐도 되고 안 훔쳐도 되고 그런 거 아니잖아. 그치? 도덕은 피할 수 없는 것으로 간주되어지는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덕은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된다 말이에요. 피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inescapable 선택하니까 번호로 몇 번이 정답이 되는 거죠? 4번. No one can simply decide to withdraw from it. 어떤 사람도 단순하게 결정할 수 없습니다. To withdraw. Withdraw가 뭐라 했어요? 물러서다, 철회하다, from it. 여기서 it가 말하는 건 뭘까? It가 그것으로부터. 그렇죠. 저 위에 morality죠. 도덕으로부터 어떤 사람도 물러서도록 결정할 수 없습니다. 아, 난 도덕 안 지킬래. 그렇게 할 수 없다고 말이에요. 또 others. 그 다음에 이 세미콜론 냈네. 요 뜻은 because의 뜻이에요. because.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 세미콜론은 항상 because는 아니야. 그 다음 문장을 연결해 보니까 그게 제일 적당한 접속사의 기능이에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이 will continue to judge. 계속해서 판단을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A person, 어떤 사람을 도덕적으로 계속해서 판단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Regardless of는 뭐예요? 뭐뭐와 관계없이죠. 뭐뭐와 관계없이. Her claim, 그 사람의 주장과 관계없이. 자, claim과 that는 요 동격의 접속사 that지요. She is above it.
여기서 그냥 그 사람을 그냥 여성 대명사로 쓴 거죠. 자신이 above it, 그것 위에 있다거나 혹은 outside of it, 그것 바깥에 있다는 주장과는 관계없이 아, 난 도덕 위에 있는 사람이야, 난 도덕과는 관계없는 사람이야 라는 주장과 관계없이 다른 사람들이 그 사람을, 한 사람을 도덕적으로 계속해서 판단할 것이기 때문에 도덕으로부터 단순하게 물러서는 것을 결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it, it, it는 전부 이 morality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도덕으로부터 더 물러설 수 없다. 왜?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간 형용사가 inescapably 적당하죠. 피할 수 없는. 그러니까 여기 이 형용사는 사실 다음 번 문장 보면 금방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도덕에 관한 건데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 무슨 단어가 들어가면 좋을까요? 뭐에 대한 보편성? 도덕이죠. 도덕의 보편성에 관한 글이죠. 도덕. 선생님 둘째 아들 녀석이 중학교 때 내 우연히 가방에서 책을 꺼내는데 <laughs> 지금 생각나. 도덕이라는 그 교과목이 있잖아. 그지? 이 자식이 여기다 이렇게 만들어놨더라고. 이렇게. 똥떡 이렇게. 똥떡 해가지고 책 교과목을 똥떡 이렇게 놨더라고. 어이구, 이거 우리 아들 흉보는 거를 캡처를 하고 있네. <laughs> 자, review sentence를 본 건 이 문장의 첫 번째 문장이에요. Regarding morality as an informal public system that applies to all rational persons explains many of the features of morality that almost everyone agrees upon. 여기 관계대명사절이 두 개가 있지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관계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관계사라서 앞에 public system을 수식해주고 요건 morality를 이렇게 수식해주죠. 그래서 regarding이 주어고 explains가 동사고 many of the features of morality가 목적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다시 설명하면 모든 이성적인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비공식적 대중 체계로서 도덕을 간주하는 것은 거의 모든 사람이 합의하는 도덕의 많은 특징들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생님 review sentence 뽑아놓은 건 해석도 할 줄 알고 혹시 이 단어들을 몇 개 조합으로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몇 개 한 일곱 여덟 개 해가지고 영작하라 그래도 그 문장을 영작할 수 있게 그냥 문장을 다 몽땅 외워둘 수 있도록 하세요.